안녕하세요. 크리스 없는 크리스의 뉴욕 시그널, 짧은 시황의 크리스탈정입니다. 매가 아닌 비둘기를 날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깜짝 발언에 시장이 굉장한 랠리를 펼쳤습니다. 12월 금리 인상 속도 둔화 가능성을 시사한 파월 의장의 발언에 시장은 환호했습니다. 그동안 시장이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최종금리를 예상해야 한다면서 큰 소리를 치던 파월 의장은 어느새 11월 연준 의사록의 내용을 그대로 읊었습니다. 파월 의장은 연준의 긴축 정책은 시차를 두고 작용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확실히 둔화하는 증거를 보고 긴축을 완화하기 시작하면 너무 늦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동안 메리 데일리 샘플한 연은 총재처럼 비둘기파로 분류되는 연준 위원들의 발언과 궤가 같습니다. 경기 연착륙을 시사한 발언도 있었습니다. 파월 의장은 인플레를 제어하기 위해 실업률의 증가보다는 일자리 자체가 크게 감소하면 인플레이션 압력을 줄일 수 있을 것이라 봤습니다. 여전히 1,000만이 넘는 채용 공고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실업률이 오르지 않을 것으로 보는 시각을 보여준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여전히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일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한 점입니다. 파월 의장은 지금까지 미국에서 발생한 대부분의 인플레이션은 공급망 측면으로 인한 일시적인 것이었다는 말을 했습니다. 파월 의장의 예상보다 훨씬 dovish한 발언에 시장은 당장 국채금리와 달러의 하락으로 화답했습니다. 물론 그동안 금융환경을 세차게 몰아대던 금리와 달러의 하락에 나스닥이 무려 4.4%가 넘게 급등하며 초강세를 보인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짧은 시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